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위한 영상으로 자세한 수학적인 증명은 생략하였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보통 아름답다라는 말을 언제 사용하나요? 아름다운 꽃을 보거나 아니면 아름다운 풍경을 볼 때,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상을 볼 때 우리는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아름답다라는 말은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는 수학에는 왠지 어울리지 않는 느낌입니다. 자, 그런데 수학의 아름다움은 자연현상의 아름다움과는 조금 다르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수학의 아름다움은 엄밀함과 명료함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엄밀함은 단 하나의 반례도 존재하지 않는 완벽함을 의미하고요. 명료함은 복잡한 대상을 간단하고 자명하게 표현하는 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식인데요. 모양과 크기가 모두 다른 모든 직각삼각형에서 항상 성립합니다. 밑변의 길이를 A, 높이를 B라고 했을 때 빗변의 길이 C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을 만족한다는 거예요. 이 정리를 고대 그리스 수학자인 피타고라스가 수학적으로 증명했는데요. 이로써 피타고라스 정리는 단 하나의 반례도 존재하지 않은 엄밀성과 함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equal C의 제곱이라는 아주 명료한 표현을 갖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피타고라스 정리가 좀 아름다운 식으로 보이는지요? 이것이 바로 수학적인 아름다움입니다. 그렇다면 수없이 많은 수식 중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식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할까요? 아마도 가장 복잡한 수들이 만나서 가장 간단한 결과를 만드는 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건데요. 그 모든 조건을 만족하면서 수학자들 사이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식으로 선정된 수식이 바로 오일러 항등식입니다. 또는 오일러 등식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2의 파이 i 승 플러스 1은 0이다. 이게 바로 이제 오일러 항등식인데요. 좌변의 플러스 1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2의 파이 i 승은 마이너스 1이 되는데요. 의미와 값을 이해하기도 어려운 2, 파이, i로 이루어진 식의 값이 그 결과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e는 자연상수로 고등학교 수학에서 배우는 무리수인 동시에 초월수인데요. 초월수는 다항 방정식의 해로는 만들 수 없는 수를 의미하고요. 원주율 파이도 무리수이면서 초월수입니다. 그리고 i는 제곱하여 마이너스 1이 되는 허수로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상상의 수입니다. 자연상수 e는 1 플러스 n분의 1의 n제곱의 극한을 취한 값으로 대략 2.718281 값을 갖고요. 이 값은 수학자 오일러가 정확하게 계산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주율 파이는 원주를 지름의 길이로 나눈 값으로 대략 3.1415의 값을 갖습니다. I는 제곱하여 마이너스 1이 되는 허수로 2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1 이퀄 0의 해를 표현하기 위해 만든 상상의 수입니다. e와 파이의 근사값을 e의 파이 i 승 좌변에 대입하면 계산이 거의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복잡한 수가 됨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 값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세수인 2, 파이, i로 만들어진 식 e의 파이 i 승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건데요. 이 수식의 값을 계산한 사람이 바로, 바로 18세기 스위스의 수학자인 레온하르트 오일러입니다. 아마도 가장, 가장 위대한 수학자로 알려진 그런 수학자입니다. 그리고 자연상수 e에 대해서는 궁금한 분들은 오른쪽 위에 보이는 자연상수 e, 유튜브에서 자연상수 e를 검색해서 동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일러는 X축을 실수 그리고 Y축을 허수라는 복소 평면에서 e의 i 세타 승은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라는 오일러 공식이 성립함을 증명하는데요. 이 공식이 바로 오일러 공식입니다. 세타의 값에 원주율 파이를 대입하면 e의 i 파이 승은 코사인 파이 플러스 i 사인 파이가 됩니다. 여기서 삼각함수 코사인 파이 그리고 사인 파이 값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데요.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 사인 파이는 그 값이 0입니다. 따라서 e의 파이 i 승은 우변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오일러 항등식이 드디어 만들어진 건데요. e의 파이 i 승 이퀄 마이너스 1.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세수인 e, 파이, 그리고 i. 이렇게 복잡한 세수인 e, 파이, i가 모여서 만들어진 식 e의 파이 i 승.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세수로 만들어진 e의 파이 i 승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기적이 일어난 건데요. e의 파이 i 승 equal 마이너스 1. 이 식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식이라 불립니다. e의 파이 i 승 equal 마이너스 1. 여러분도 오일러 항등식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수학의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